제일 좋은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고거래에서 이 방법은 제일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 망하면 내 돈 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골드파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골드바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오늘 설명드릴 방법은 총 5가지고요. 오늘 요 5가지를 알아두시면 골드바 구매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거에 앞서서 먼저 오늘은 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저는 금을 원자인 형태로 분석, 생산, 유통하는 일을 했었고요. 나아가 공장에서 제조, 그리고 주얼리 도소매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한 3년 정도 온라인 채널도 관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 아마 저보다 여러 채널을 경험하신 분들은 아마 얼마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구매 방법을 믿고서 사는데 생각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흔히 알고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금을 사는 방법인데요. 오프라인 매장이라고 하면은 이제 금은방, 이제 금은방으로는 이제 보시면 서울 금은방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제 거리 순으로 쭉 나오게 되고요. 그만큼 이제 가까운 금은방을 설명해 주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골드바를 구매할 때 금은방이 어느 정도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좀 안전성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부가세 10%, 이제 골드바 투자한 사람에 있어서는 조금 힘들죠. 그리고 카드 수수료를 또 추가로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면 골드바는 수수료 수익률이 되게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 수수료를 추가로 받는 경우도 많고요. 워낙 마진율이 적어서 안 파는 가게들도 많습니다. 돈 내고 산다고 해도 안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종 금거래소입니다. 흔히들 많이 알고 있는 한국 금거래소, 그리고 요즘 뭐 국제금거래소, 무슨 금거래소, 무슨 금거래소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도 결국에는 이제 똑같아요. 똑같은 금거래소는 금은방이고요. 차이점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체인화가 돼 있다는 것과, 그리고 자체 골드바를 생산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자체 골드바를 판매한다는 점이 차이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점으로는 지역마다 요즘은 한두 개는 꼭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골드의 자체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합니다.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동일하게 부가세, 그리고 카드 수수료가 있고요. 근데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세제 혜택적으로 좀 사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거는 추후에 제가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요즘 이제 많이 하는데 좀 주의해야 될 방법이에요. 금을 이제 처음에 구매하신 분들은 거의 모르시는 분이 대부분이고요. 아름아름 뭐 카페 뭐 이런 데 알아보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말 그대로 현물 투자가 아니라 유가증권 형식으로 뭐 종이금 그리고 뭐 적립 형식으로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냥 사이버 머니입니다. 사이버 머니, 사이버 골드바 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증권사에서 하는 뭐 금 ETF 이런 거랑은 좀 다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이런 금투자 어플, 금투자 카페 뭐 이런 곳들에서 그냥 돈을 맡기고 그냥 어플에 금 몇 그램, 뭐 1g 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금이. 저는 이걸 보면서 뭘 믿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뭘 믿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위험한 방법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앞에 예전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 좀 믿음이 안 가서 해외 큰 거래소에다가 투자하신 분들인데 이제 7,900만원 돈을 넣고 거래소가 망해서 1,500만원밖에 보상을 안 해준대요. 그런데 이런 개인한테 투자를 한다? 장점보다는 저는 리스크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혹시 있다면 현물로 빨리 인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점들은 뭐 개인 간 거래기 때문에 부가세가 없다. 아니면은 이제 골드바를 만들 때 세공비가 들어가는데 그걸 안 내도 된다. 그게 좀 싸다. 그게 장점인데 망하면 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이 방법은 제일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앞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렴한 골드바는 없습니다. 공동구매, 뭐 예약구매 등등등등등등 싼 골드바는 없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이 방법에서도 현물로 인출한다고 하면은 또 수수료를 또 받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저는 뭐가 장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이거는 제 개인 의견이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리스크가 있다 말씀드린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네 번째 방법은 이제 골드바 위탁 판매인데요. 말 그대로 부동산 거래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판매자가 중개인한테 물건을 주고요. 중개인은 자기 플랫폼에 이제 골드바 매물을 올립니다. 부동산 아파트 올리는 거랑 똑같아요. 구매자가 이걸 보고 구매를 합니다. 이걸 보고 구매를 하면 이제 대금을 중개인한테 주고요. 물건은 열로 넘어가고 이 대금이 다시 판매자한테 갑니다.
그리고 이 판매자는 중개인한테 수수료를 2에서 3% 정도 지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거래는 판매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비싸게 팔고요. 구매자는 좀 더 싸게 사는 구조예요. 그래서 되게 좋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자금이 많이 노출이 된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 다섯 번째 방법이 제일 좋아요. 이게 제일 좋습니다. 자기가 노하우만 쌓이면 요거보다 싸게 사고 요거보다 비싸게 파는 방법은 없어요. 뭐 자금적인 노출 부분도 그렇고요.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중고거래 플랫폼은 뭐 당근도 있고 번개장터도 있고 뭐 중고나라 뭐 등등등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는 이제 사는 사람으로는 가장 저렴하게 살 수가 있고요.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왜냐면 수수료가 없잖아요. 수수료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이제 불안함, 그리고 직거래를 해야 돼요. 직거래. 택배 거래하시면 사기당합니다. 네, 등등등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요 주의사항은 이제 참고하시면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만 알고 계시면 중고거래가 제일 좋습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5가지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고거래에서 주의사항만 알고서 판매하시거나 구매하시는 방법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제일 안 좋은 방법은 아까 세 번째에서 말씀드렸던 눈에 보이지 않는 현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종이금이나 뭐 사이버머니 형식으로 거래하시는 거예요. 뭐 국가가 말 그대로 어느 정도 보증을 해준다고 하면 모르겠는데, 뭐 은행에 예금보호 5천만 원처럼 뭐 이렇게 예금보호를 해준다고 하시면 뭐 제가 조금 더 이해하겠는데, 나머지 아까 하셨던 그런 방법은 망하면 내 돈 사라집니다. 네, 그 방법은 유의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이제 골드바 투자에서 이제 가장 투자하기 좋은 골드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뭐 금이라고 해서 다 같은 뭐 금덩어리를 사시면 나중에 판매하실 때 조금 어려운 면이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네, 이번에도 뭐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밑에 하단에는 이제 제 카카오 채널을 만들 생각인데요. 그 카카오 채널에는 제가 시세를 매일매일 알려드릴 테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웬만한 부분 다 답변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